안녕하세요. 여섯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시트리나를 데리고 와봤습니다. 어, 굉장히 오랫동안 좀 키웠던 아이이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아주 좋은 품종이기도 하고, 네, 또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오늘은 제가 시트리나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키우고 계시는 분들이 네, 많이 계실까 저는 이제 그 생각이 일단 들긴 들어요. 왜냐면 어, 이게 안 키워보신 분들은 이게 사실 이제 뭐 예쁘게 물이 드는 스타일의 다육이가 아니라서 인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또 키우다 보면 어, 조금 의문점이 드는 것들이 있어서 이 시트리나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서 어, 오늘은 제가 키워봤을 때 좀 좋은 점과 혹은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이 시트리나의 장점은 잎꽂이가 아주 아주 잘 되는 아이이고요. 잎꽂이를 하면 또 철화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아이이고요. 또 자구도 굉장히 잘 나오는 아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생명력이 굉장히 강해서 제가 이 시트리나를 어, 이렇게 키우면서 잎꽂이를 했을 때 실패했던 아이가 정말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제 잎장 자체가 조금 큰 편이기 때문에 얼굴도 크게 나오고, 어, 또 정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철화로 나오는 아이들이 진짜 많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잎꽂이를 하면 대부분 철화로 나오더라고요. 요 아이들이 최근에 지금 잎꽂이를 한 아이들인데요. 잎이 그냥 한 개만 나오는 경우가 정말 드물 정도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많이 이제 얼굴이 나오면서 대부분 이제 철화로 나오는 아이들이 진짜 많아요. 예, 그래서 성장도 굉장히 잎꽂이 아이들이 성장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 굉장히 잎이 나오는 아이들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laughs> 이 아이들 잎꽂이는 정말 정말 잘 되는 아이들이고요. 어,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이 아이는 이제 자구로 조그만하게 나왔던 자구를 제가 떼어서 이렇게 지금 키운 아이거든요. 굉장히 멋스럽죠. 네, 자구도 이렇게 여러 갈래로 나오고 잎꽂이도 잎꽂이 자체가 이렇게 여러 갈래로 나오는 아이들이 진짜 많아요. 이 아이는 이제 한 개짜리지만 이 아이도 약간의 그 철화를 가지고 네, 잎꽂이가 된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는 제가 이제 한 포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아이도 지금 잎꽂이 하나에서 요렇게 자구가 세 개가 요렇게 올라온 아이인데 이 아이의 모습도 거의 약간 철화 비슷하게 어, 나온 아이고요. 이 아이도 다 지금 잎 하나에서 나온 아이들인데 여기도 지금 얼굴 두 개짜리 요렇게 요렇게 네, 잎장 하나만 있더라도 굉장히 얼굴을 많이 내어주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모주입니다. 모주. 요 아이들을 제가 제일 처음으로 키웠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잎꽂이도 하고, 네, 뭐 자구고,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은 또 자구로도 키우고, 지금 여기 안쪽에 있는 아이도 잎이 떨어져서 여기서 자란 아이인데 얼굴이 지금 두 개가 나와서 요 아이도 여기서, 예, 굉장히 잘 크고 있지요. 음, 그리고 한쪽에 있는 아이는 살짝 웃자람이 좀 있어서, 사실 웃자라지도 잘 않지만, 어, 웃자란 감이 살짝 있어가지고 요 아이는 제가 하나를, 어, 적심을 했던 아이인데요. 적심을 했던 요 자리가 요렇게, 네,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요 아이는 이제 적심을 해가지고 이제 키우고 있는 이제 아이들이고요. 어, 이 시트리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리자면, 그리고 이 시트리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어, 빨갛게 물이 드는 편은 아니고요. 어, 이렇게 조금 잘 햇빛을 잘 보면은 약간 노랗게, 어, 살짝 물이 들기도 하고요. 또 가을에는 이 아이들이 살짝, 어, 깨알처럼 어, 피멍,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드는 것도 아니고 약간, 어, 이렇게 점, 점이 생기면서 물이 좀 드는 편이거든요. 여기 이제 이 부분들을 살짝 보시면 좀 빨갛게 이렇게 점처럼, 네, 생겼죠? 요런 아이들이 어디가 아픈 게 아니라, 어, 이렇게 물이 드는 모습이거든요. 저도 처음에 시트리나를 키울 때, 어, 이게 가을쯤에 빨간색 점박이가 생기길래 저 병이 들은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 모습이 맨, 이렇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농장에 가서도 이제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요 아이들은 이렇게 깨알처럼, 어, 점박이가 생기는 모습이 그게 이제 물이 드는 모습이라고 설명을 해주셔서, 아, 요 아이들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저도 이제, 어, 농장에서 설명을 들으면서 조금 알 수가 있었거든요. 예, 요 아이들 너무 예쁘고, 그리고 워낙 자구도 잘 나오고 뭐 잎꽂이도 워낙 잘 되는 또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도 수시로 이렇게 예쁘게 자구들이, 어, 이렇게 올라옵니다. 요 아이들이 정말 작은 자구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군생이 이제 되었어요. 다음에 이제 화분갈이를 할 때는 요 아이들을 조금 더 예쁘게 모아서, 어, 같이, 네, 조금 수형을 더 만들어 준다면 훨씬 더, 네, 예쁜 모습으로 또 키울 수가 있겠죠. 목대가 멋스럽게 또 성장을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어, 정말 분재처럼 키울 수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요렇게 너무 멋지죠. 제 분재처럼, 어, 이렇게 좀 키울 수 있는 아이예요. 너무너무 예쁘죠? 어, 이렇게 좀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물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중간 잎장까지 쪼글쪼글한 모습이 보여졌을 때, 어, 그때, 어, 물을 좀 흠뻑 주시면서 키워주시면 큰 무리 없이 아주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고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는 아니지만 어, 굉장히 싱그럽고 정말 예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 아이예요. 그 아이보리라는 조금 품종의 좀 비싼 다육이가 있잖아요. 어, 그 아이보리하고도 좀 닮은 듯해서 저는 이 시트리나가 좋더라고요. 아이보리는 굉장히 비싼 다육이인데 시트리나는 비싸지 않거든요. 어, 비싸지 않지만 그 색감과 느낌, 네, 요런 것들이 마치 조금 아이보리를 키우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어, 저는 이제 나름 이 시트리나를 참 예뻐하고 좋아하는 아이들 중에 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좀 키워봤을 때 어, 무난하고 키우기가 어렵지 않아서 어, 다육이를 좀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접할 기회가 된다면 어, 그렇게 비싼 다육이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조금 키워보시고 또 잎꽂이의 즐거움 또 자구의 즐거움을 느껴보시려면 어, 요 시트리나 한번 키워보실 것을 네, 조금 추천을 드려요. 네, 이 시트리나는 이렇게 좀 반점이 생기면서 좀 물이 드니까 혹시라도 이런 빨간 점이 생겨서 아, 병이 들었나 생각하지 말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네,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네, 여섯 시 내다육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더 예뻐지는 시트리나 네, 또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이 키우기에 또 괜찮은 다육이들 또 제 경험으로 비추어 봤을 때 어, 괜찮은 아이들이 있다면 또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씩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시 내다육이었어요. 안녕.